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요즘에 들어서 동남아에 계신 여성분들하고 혼인을 하게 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맞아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사례는 동남아 여성하고 결혼한 분인데 아이까지 낳았어요. 커뮤니티가 되게 형성이 돼 있나 봐. 그 사람들 말을 듣고 딴 데 가서 막 일하고 집 나가서 잘 안 들어와.
어.
자기 마음대로 또 불시에 와가지고 애만 보고 가고 애를 또 데리고 나가려고 하고, 심지어 이 여자분이 먼저 소송을 걸었어요. 그런 케이스에서 우리가 방어해낸 건데, 우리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친권 양육권을 우리가 꼭 갖고 오고 싶다. 재산 분할이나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했으면 좋겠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살았고 자녀까지 출산을 했다고 한다면 안타깝게도 혼인 무효라든가 취소 해결될 문제는 아니었고 이혼 사건으로 해결될 문제였는데 적반하장으로 바깥생활을 하시는 동남아 여성분께서 소송을 제기한 사건이었어요.
그건 안 되죠. 그렇 음. 우리가 소송을 제기하려고 소장을 준비 중이었는데 그 사이에 소장이 먼저 날라왔어.
그렇다고 한다면은 반소를 청구하면 되겠죠.
그렇게 반소를 했죠. 재산분할을 우리가 주는 거 없이 친권 양육권 다 들고 오고 대신에 양육비를 따로 받지는 않는 조건으로 실질적으로 한 이 년?
음. 혼인 기간이 얼마나 됐어요?
사실 이런 것 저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해가지고 친권 양육권은 반드시 가져와야 되는데 재산분할을 뺏길 수는 없으니 양육비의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냥 책임질 수 있다.
음. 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되긴 됐어요. 면접교섭권을 행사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제한이 붙었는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면접교섭권을 사용할 때 친권 양육권을 갖지 않는 사람이 아이를 면접교섭하면서 자기가 책임질 수 있는 장소에서 아이를 보다가 데려다 준다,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네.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통상적으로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한 번에 일 박 이 일 정도가 인정이 되죠.
그렇죠. 응, 네. 그렇죠. 근데 이 사건에서 특별하게 어떤 제한이 붙었냐면, 아이를 반드시 그 데리고 가는 장소가 어딘지, 연락처는 어떻게 되는지 반드시 고지하라 라는 제한이 붙었어요.
워낙 그 여성이 어디에서 거주하는지, 어디에서 일을 하는지, 어디를 돌아다니는지에 대해서 남편은 모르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지내왔기 때문에 아주 적절한 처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음. 사실은 우리 의뢰인 쪽에서는 거의 사기 결혼에 가깝, 가깝다.
라고 느낄 수밖에 없지.
응, 응.
사실은 적절하게 소송을 진행하신 게 판사 입장에서도 재산분할 하나도 안 하면서 양육비까지 지급하라라는 판결을 선고하는 게 좀 부담스러웠을 거야.
우리가 사실 양육비를 받으려면 받을 수 있죠. 근데 일차적으로 아내분이 급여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사실 알 수가 없는 데다가 양육비를 받는다고 쳐봐.
음. 그렇지. 네.
나중에 집행 어떻게 할 건데.
그렇지, 그렇지.
어.
안 준다고 했을 때. 이제
네, 사실 이분은 또 한국에 언제까지 있을지 알 수도 없어요.
그렇지. 외국으로 가버리면은 집행하기도 만만치가 않아요.
네. 제가 사실은 이 사건 진행하면서 그런 부분 충분히 어필을 했어요.
사건을 진행한 것 같아요.
혼인기간 내에 늘어난 재산이 확 있는 것도 아니고 명백히 친권 양육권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양육비 받으려고 해도 어떻게 받냐, 또 답이 안 나온다, 과연 그게 가능할까에 대한 의문을 품었더니 결과적으로 재판부에서도 충분하게 반영을 해서 결정을 내려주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음,
요새 외국 분들과 혼인을 하는 한국 분들이 많기 때문에 소재를 찾을 수 없다던가 사기 결혼을 당한 것 같다던가 이런 기분이 든다고 한다면은 그냥 기분 탓으로 치부해버리지 마시고 본인이 정말 소송을 해야 되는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